백스윙 테이크백, 여기까지 손목을 돌리지 않는 상태, 그리고 무릎이 높이가 유지되어 있는 상태, 어드레스 했던 무릎의 각이 조금 구부러져 있던 거, 그거를 여기 오른쪽 허벅지까지는 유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거의 시작하자마자 이게 빠진다는 거지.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백스윙을 딱 들어. 펴졌네? 눌러요? <laughs> 단순하게. 백스윙을 들어서 이렇게 폈어. 무릎을 살짝 다시 구부려. 이 상태에서 다시 놨다가 여기서 이렇게만 왔다 갔다 해요. 한 3번에서 4번 왔다 갔다 해서 그냥 들어서 쳐요. 여기서 또 질문 무조건 들어와요. 그러면 무릎은 돌아가지 않는 겁니까? 높이는 유지를 했지만 이렇게 돌아가도 된다는 거야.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뭐가 안 좋은 거냐면 이렇게 펴지는 게 안 좋다는 거지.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높이를 유지하고 돌아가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거 유지하고 무릎 높이 유지하세요 그러면 회전이라는 게 되지 않죠. 회전이라는 거는 높이를 유지하고도 이렇게 돌아갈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높낮이 유지가 너무 중요해요.